처음에 저희 와이프가 우리 이택근 선수 결혼할 때 부케를 받았어요. 막상 받는 걸 보니까 그때 느낌이 왔어요. 나도 결혼해야 되나 보다.
그럼 저 때문에 결혼하신 거네요?
그쵸.
아, 축하드립니다.
형 덕분에. <laughs> 원래 야구 선수 프로들은 시즌 중에는 관리를 사실 제대로 할 수가 없거든요. 근데 지금 이제 은퇴하시고 이제 다시 관리를 또 하셔야 되는 입장이라서 아무래도 이제 미백도 좀 신경을 써야 되고 자외선을 많이 받다 보니까 탄력도 신경을 쓸 수밖에 없고 우리 또 수염도 많이 나시고, 물론 제모를 몇 번 하신 상태이긴 합니다. 하지만 관리를 지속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택근 선수분을 모시고 한번 열심히 관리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.
네, 질문이 있는데요.
네.
왜 이뻐지려고 하면 아픈 거죠?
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려면 굶고 배고파야 되고, 이뻐지고 잘생겨지려면 아파야 되고, 공부를 하려면 엉덩이가 무겁게 앉아 있어야 되고.
네.
형도 그렇잖아요.
아니, 근데 즐기시잖아요, 아픈 거를.
저는 약간 좀 상대방의 아픈 걸 좀 즐기는 편이긴 합니다. 오늘도 마취는 없이 시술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?
<laughs>